남편 회사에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전달하러 갔다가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. 저는 결혼 오 년차 평범한 주부입니다. 매년 발렌타인데이면 남편 회사에 직접 만든 초콜릿을 전해주는 게 우리 부부의 특별한 이벤트였죠.
어머, 올해도 오셨네요. 과장님 복이 참 많으시죠?
경비 아저씨의 반가운 인사를 받으며 엘리베이터에 올랐습니다. 그런데 남편 사무실 앞에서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어요. 신입사원 미선이가 남편 자리에 앉아 있었고 남편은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은 채 모니터를 보고 있었죠.
오빠, 이번에 제가 만든 초콜릿 맛있죠? 작년엔 거절하셔서 올해는 더 열심히 만들었어요.
응, 내 솜씨가 많이 늘었네. 근데 이제 그만 일어나봐. 내 자리잖아.
에이, 꿀꿀하게 왜 그러세요? 제가 이렇게 애교도 부리고 초콜릿도 만들었는데.
순간 손에 든 초콜릿 상자가 바닥으로 떨어졌어요. 그 소리에 남편과 미선이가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렸죠. 그날 저는 남편 회사 씨씨티비 영상을 회사 감사팀에 제보했고 둘의 부적절한 관계가 드러나 남편은 권고사직 처리되었습니다. 제가 이혼을 결심한 게 맞다면 좋아요와